유니버셜 웨이트 타로 카드 중에서 일 번 카드 The magician, 마법사 카드입니다. 마법사는 영적인 힘의 전달자이고 신과 인간 사이를 중재한다고 합니다. 오른손은 하늘을 향해 지팡이를 들고 있고 왼손은 땅을 가리키고 있지요. 제단 위에는 우주의 사 대 원소인 불, 땅, 바람, 물을 상징한 지팡이, 동전, 검, 컵이 그려져 있어요. 마법사가 인생의 모든 것을 잘 다룰 수 있음을 나타낸다고 합니다. 마법사의 옷과 장미, 백합의 흰색과 붉은색은 순수함과 열정을 상징한다고 합니다. 자신감이 있고 독창성이 있고 상상력과 자기 확신에 차 있고 융통성을 발휘한다고 하는 카드입니다.